아들 셋 키우고 있는 전엄맘입니다. 원래 첫째, 둘째는 따로 자다가 첫째가 불면증 때문에 잠들길 힘들어해서 그 후부터 제가 아이 셋 데리고 거실에서 다 같이 자요. 남편은 안방에서 따로 자고요. 아침에 애들보다 제가 먼저 일어나야 해서 6시 10분, 6시 20분 두 번 알람을 맞춰놔요. 한 번에 잘 못 깨서요. 몇 달 전에 남편이 알람 맞추지 말라고 애들 깬다고 한 번 화낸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알람을 안 맞추면 제가 일어나질 못하기 때문에 안 맞출 수가 없었어요. 오늘 아침엔 제가 알람보다 먼저 일어나서 움직이다가 알람이 울길래 얼른 가서 껐거든요. 그랬더니 남편이 내가 몇 번이나 말했는데 또 알람을 맞추냐고 애들 수면장애가 얼마나 위험한지 아냐고 화를 내고 욕을 하면서 출근하더라고요. 그 소리에 둘째가 깼고요. 좀 전에 남편한테 카톡이 왔는데 애들이 새벽에도 푹 자야 하는데 그렇게 새벽마다 알람이 삑삑대면 애들이 깊은 잠을 못 자고 뇌에 안 좋은 작용을 끼쳐서 애드나 틱장애를 일으킬 수 있는 거라고. 그동안 애들 잠자는데 네가 매일 아침마다 알람 울려댔을 거 생각하면 숨이 막히고 화가 폭발해서 너 가만 안 두고 싶었다고 이렇게 보냈네요. 실제로 첫째가 틱이 있고요. 남편이 아이 생각하는 마음 때문에 저한테 그랬다 하더라도 저한테 한 표현 방식은 정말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워낙 평소에도 갑자기 욱하길 잘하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일단 이건 둘째 치고 그동안 아침마다 울렸던 알람이 아이들 수면에 방해가 되었을까요? 6시 10분 20분에 울리는 알람 소리 듣고 아이들이 깬 적은 한 번도 없고요. 7시 55분에 제일 큰 알람 맞춰서 애들 머리 위에 놔도 애들이 잘 못 깨서 제가 흔들어 깨워야 할 때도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6시 알람이 문제가 될 거란 생각을 못했는데 그게 남편 말대로 아이들 수면을 방해하고 뇌파에 영향을 미치는 거라면 제가 다른 방법을 생각해 봐야겠죠. 제가 아이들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쳤는지도 걱정되고 승질내고 욕하는 남편도 밉고 싫고 이래저래 심란하네요.